기도하겠습니다. 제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 원합니다. 부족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밭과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의 씨앗이 들어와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적어도 5분 이상 손 이렇게 악수하시고 하이파이브 하시고, 적어도 5분 이상, 예, 5분 이상 하이파이브 악수도 하시고, 예, 예, Happy Thanksgiving, 예. 아, 예, 감사합니다. 2013년도 한 해 동안 개인적으로 또 공동체적으로 우리에게 감사할 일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감사할 내용들을 생각해보는 그러한 추수감사주일, 또 그러한 추수감사절 이번 주 목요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달 전부터 우리 유스그룹 영어 예배에서 성령의 열매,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를 주제로 해서 강해 설교를 쭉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이제 사랑, 희락, 화평, love, peace, love, joy, peace, 화평에 대해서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말 그리고 연초까지 우리가 말씀을 배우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이 나타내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이 열매라는 주제와 설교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추수하고 또 수확하는 이 가을에 정말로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이 자연의 법칙 중에 있는 뿌리고 거두는 파종과 거둠의 이 법칙입니다. 세상에 많은 법칙과 원리가 있습니다. 역사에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것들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많은 과정을 통해서 많은 법칙들을 또 원리들을 발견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심고 거두는 원리만큼 오래되고 또 검증된 그런 법칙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단 우리 자연의 원리, 자연에만 적용되는 법칙이 아니라 우리 영적인 생활에서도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에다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 가장 마지막 장 6장의 거의 끝부분에 와서 이러한 말씀을 하게 돼 있는데, 이러한 말씀을 하게 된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말씀을 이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크리스천들에게 바울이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교회에 침투되어 있었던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변질시켜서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게끔 선동했습니다. 이런 소식을 듣고 바울은 갈라디아에 있는 크리스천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은혜의 복음을 이들이 confuse하지 않고 혼란스럽게 받아들이지 않고 온전하게 받아들이기를 믿기를 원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열심히 노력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누구도 어떠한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력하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는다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이제 우리는 이러한 자유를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한편으로 또 이렇게 주님께서 주신 이 자유를 방종으로 오해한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자유를 방종으로 이해해서 육체를 위해서 헛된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 자기 정욕대로 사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말씀을 갈라디아 뒷부분에 계속해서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체의 행실은 환히 드러난 것입니다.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분열과 파당과 질투와 술 취함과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노름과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내가 전에도 여러분에게 경고하였지만 이제 또다시 경고합니다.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구원의 목적은 어떤 죄를 지어도 천당 갈 수 있는 죄 짓는 면허증, license to sin을 갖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자녀요 또 백성으로서 그리스도를 날마다 닮아가고 또 그분의 모든 것을 따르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육체의 행실을 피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학적으로 이 과정을 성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성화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닮은 이러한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 그냥 기도 몇 시간 그냥 했다고, 부흥회에서 몇 시간 은혜 받았다고, 신비한 것을 한번 체험했다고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 맺는 삶, 어려움 속에서도 기뻐하고 주님 주시는 안정감으로 평화를 누리고 가족들에게 인내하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부르심을 받은 일에 충성하고 신실하고 자신을 절제하는 이러한 성품들이 여러분 단 한순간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씨를 뿌리고 마음밭을 변화시키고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 이 뿌리 깊은 죄성의 잡초를 날마다 뽑아주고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화되는 과정은 로또 한번 당첨되는 것처럼 한 번에 한 큐에 한 탕에 그냥 쇼부를 부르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부단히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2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삶을 얻었으니 우리는 성령이 인도해 주심을 따라 살아갑시다. 우리는 잘난 체하거나 서로 노엽게 하거나 질투하거나 하지 않도록 합시다. 결론적으로 갈라디아서 6장에서 우리가 서로의 짐을 지어주고 우리가 겸손함으로 서로를 섬기고 주님께서 피로 사신 이 교회를 섬기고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을 성취해 나가자고 오늘 본문 말씀 앞부분에 그렇게 바울이 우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부터 이 파종과 수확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여기서 씨를 뿌리고 거두는 이 원리를 두 가지로 분리해서 우리가 보고 싶습니다. 내적인 변화와 또한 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내적으로 우리의 마음밭을 새롭게 하고 그 안에다가 성령의 씨앗을 계속해서 뿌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하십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우리의 마음밭이 밭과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의 씨앗이 떨어졌을 때 어느 때는 길가와 같고 또 어느 때는 돌밭과 같은 곳이 있고 어느 곳은 가시떨기와 같은 곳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 마음이 이 옥토밭과 같을 때, 이 good soil, 이렇게 됐을 때 말씀을 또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서 100배 또 60배 혹은 30배 이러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말씀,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갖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의 변화를 갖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뭐라고 합니까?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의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 그냥 shift, 그냥 체인지 정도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우리의 안에 transform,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마음이 변화되지 않고서 계속해서 우리가 외적으로 좋은 열매를 맺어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이 왔는데도 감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방법론적으로 우리가 그냥 감사해야 합니다. 하루에 한 가지 감사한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감사한 것을 한번 적어 보십시오. 저널을 해 보십시오. 물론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지 않고서 억지로 그냥 치약의 그 마지막 부분을 짜내듯이 감사를 막 짜내려고 하면 금방 또 원망하고 또 불평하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밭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밭이 어떻게 하면 옥토밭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 근처에 카르멜, 피셔스, 코코모 이런 우리 인디애나는 농업 주이죠. <laughs> 농업 많이 합니다. 바깥에 보시면 cornfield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수수 밭에 가보시면 가끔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옥수수 밭에 이제 수확을 다 끝내고 그리고 나서 이제 트랙터가 이렇게 오고 가면서 하는 것이 있습니다. 땅을 기경해 줍니다. 땅을 기경해 줍니다.
땅을 아주 큰 트랙터가 와서 갈아주기 시작합니다. 땅을 갈아줘야 이 땅이 굳어지고 단단하게 되는 것을 막아주고, 그렇게 해야 다음번에 씨앗을 심을 때 이 씨앗이 땅 속에 잘 들어가고, 땅 속에 잘 들어가야 땅의 영양분을 잘 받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밭도 이렇게 여러분 갈아줘야 합니다. 호세아서에는 너의 묵은 밭을 기경하라고 말씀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밭을 갈아줘서 그 안에 있는 교만과 시기와 질투와 이러한 것들을 그대로 남아서 단단해지지 않도록 마음밭에 이렇게 기경해주지 않으면 계속해서 강팍해집니다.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단단한 곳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밭에 이러한 기경하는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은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느냐, 얼마나 그 일을 잘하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그것에 더 중요성을 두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태도에, 마음의 태도를 갖고서 그 일을 하느냐, 열심히 하는데도 그 안에 시비가 있고 원망과 다툼이 있다면 분명히 그 마음에 문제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밭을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내적으로 우리 마음밭을 말씀의 트럭터로 날마다 기경하기를 원합니다. 마음밭이 옥토밭이 되어서 성령의 씨앗이 잘 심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는 이제는 외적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성령을 위해서 심는 것입니다. 성령에다가 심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찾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8장. 성경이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신명기 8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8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신명기 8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전하여 주는 주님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어기는 일이 없도록 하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십시오.
당신들이 배불리 먹으며 좋은 집을 짓고 거기에서 살지라도 또 당신들의 소와 양이 번성하고 은과 금이 많아져서 당신들의 재산이 늘어날지라도 혹시라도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당신들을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주님께서는 넓고 황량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우글거리는 광야와 물이 없는 사막에서 당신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차돌바위에서 샘물이 나게 하신 분이십니다. 광야에서는 당신들의 조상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당신들에게 먹이셨습니다. 이것이 다 당신들을 단련시키고 시험하셔서 나중에 당신들이 잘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당신들이 마음속으로 이 재물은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모은 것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서 걱정이 됩니다. 그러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 언약을 이루시려고 오늘 이렇게 재산을 모으도록 당신들에게 힘을 주셨음을 당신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분수에 넘치는 그런 축복을 하시고 많은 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고 우리에게 물질을 주셨습니다. 시간을 주시고 직장을 주셨습니다. 우리 학생들에게는 공부할 수 있는 기회, opportunity to study 주셨습니다. 또 scholarship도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모은 것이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갖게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언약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무엇을 위해 뿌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이 please, to please the flesh, 육체를 기쁘게 하는가, 성령을 기쁘게 하기 위해 심는가, 무엇을 기쁘게 하는가, 어떤 것에 심는가, 이것에 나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이 갖고 있는 것을 열심히 다시 재투자합니다. 더 열심히 심습니다. 더 큰 열매를 바랍니다. 육체에 씨를 뿌립니다. 시간을 써서, 지식을 써서, 물질을 써서 육체에다 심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결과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썩을 것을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없어질 것, 오래가지 않을 것, 영원하지 않은 것, 조금 있으면 사라질 것을 위해서 사람들이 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도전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애초에 은혜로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그것들을 다시 성령에다 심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만족보다 성령님께 붙들려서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소욕을 쫓으면서 지속적으로 성령님께 삶을 맡기고 내어놓는 것입니다. 주님 주신 것들을 생명을 살리는 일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또 격려하고 도와주고 구제하고 멘토해주는 이러한 일에 씨를 뿌리는 삶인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9절 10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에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합시다. 특히 믿음의 식구들에게 더욱 그렇게 합시다. 여러분, 좋은 씨앗을 뿌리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때로 선한 일을 하다가 우리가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Disappoint 될 때가 있고 인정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선한 뜻으로 했는데 오해를 받고 비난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욕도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씨를 뿌리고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수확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수확하기까지의 기간을 인내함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거두게 될 것입니다. 오래 참음이 여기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춘기에 자녀들을, 대학생 사춘기나 또 대학생 자녀들을 두신 부모님들, 아니면 두셨던 부모님들 가끔 그런 생각하십니다. 정말 얘네들이 언제 철이 들까? 정말 언제 좀 정신을 차릴까? 공감하시는 분이 없으신 것 같아요. 우리 교회 학생들은 너무 이렇게 훌륭해서 별로 그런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좋은 youth pastor를 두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3년 동안 이 제자들, 12 제자들과 동거동락하면서 예수님의 뜻과 이 마음을 알아야 되는데 밤낮 하는 것이 누가 더 높냐, 누가 더 큰 위치냐, 이런 것에 대해서 논쟁하고 싸움하고, 예수님께서 가끔 질문하시면 동문서답하고, 십자가 지실 때까지도 문제를 일으켜서 로마 병정 귀 자르고 괜히 예수님 일 시키고, 나중에까지 배반하고 도망가고 그러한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끝까지 인내하시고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붙들림 받은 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은 그 제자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복음으로 세계를 흔들고 역사를 바꾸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끝까지 인내함으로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주들에게도 계속해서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상처와 짜증내는 말, 부정적인 말, 돌겠다, 미쳐버리겠다, 이런 말, 죽겠다 이런 말 듣고 자란 아이는 그런 씨앗이 그 마음밭에 계속 심어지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의 씨앗, 말씀의 씨앗, 사랑의 씨앗을 뿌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가 지금 이만큼 성장하고 이만큼 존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피땀 흘려서 교회의 씨를 뿌렸기 때문입니다. 겸손하게 기도하는 모습, 열심으로 땀 흘려서 찬양하는 모습, 신실하게 교회를 섬기는 모습, 말씀에 순복하고 순종하는 모습, 주님의 종들을 섬기고 가난한 자를 돕는 모습, 이러한 것들이 씨앗이 되어서 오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씨 뿌리는 기회는 항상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고 싶어도 못하게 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씨앗을 심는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기회가 있는 대로, 기회가 있는 대로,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합시다. 특히 믿음의 식구들, 아까 아이들에게도 아이들 설교할 때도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주님께 입양된 그런 식구들입니다. 그 믿음의 식구들에게 더욱 그렇게 합시다라고 우리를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절 매년 이렇게 다가옵니다. 이번 주 목요일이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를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이 바로 묵은 밭을 기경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밭을 날마다 성령의 트랙터로 날마다 새롭게 기경하셔서 가셔서 말씀의 씨앗이 더욱 크게 열매 맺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추수를 할 수 있는 것은 벌써 누군가가 그 씨앗을 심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우리의 건강, 시간, 물질, 지식, 경험, 자녀들까지도 육체에다 심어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심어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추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단단하고 강팍해진 마음 성령님께서 변화시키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밭에 주님의 말씀의 씨앗이 온전하게 뿌리 깊게 내어서 성장하고 성숙하고 그 안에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마음밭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이 추수감사절에 주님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많은 것들을, 많은 은혜를 기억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성령에다가 심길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육체에다 심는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 위의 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쫓아가고 성령의 원하는 그러한 삶, 성령님께 붙들림 받은 삶, 성령님께 날마다 우리의 인생을 내어놓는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 우리가 성령에다 계속해서 씨앗을 뿌리기 원합니다. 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